태민 씨가 적었거든요.
아, 그래요?
네, 태민 씨가 적은 건데.
단점이 없다?
아니요. 아니요. 키 씨, 절대 아니에요. 절대 아니에요. 절대 아니에요. 아니에요. 나만 괴롭힌다.
아, 듣고 싶어요 이거 진짜.
제가 가만히 있어도 갑자기 퍽 치고 지나가면서 아, 비켜! 약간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장난을 많이 쳐요.
제일 괴롭힘을 많이 당한 건 온유 형 같은데. 온유 형 같은데.
저한테?
아니요, 아니에요.
아, 지금까지 있었을 때는 온유 형이 잘 참아서 그렇지. 내가 봤을 때 터졌으면 진작에 터졌을 것들이 많아요, 사실. 네.
형이 노래하는 거랑 말하는 거랑 목소리가 되게 똑같아요. 그래서 결혼식 축전 같은 거 따면 이렇게 뭐 신랑 신부 축하드립니다 이렇게
축하드립니다 하죠.
신랑 신부 축하드립니다. 그걸 제가
카메라 딱 끄자마자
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 축하합니다.
지금 온유 씨 따라한 거죠? 예, 정확했어요. 예.